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쌤하고 십일 점 이 전기력선의 두 번째 시간으로 균일한 전기력선이 형성되어 있는 균일한 전기장 속의 전하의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사실은 균일한 전기장이라고 하는 건 전기력선이 균일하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균일한 전기장인 건데, 첫 번째 에이번의 그림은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균일한 전기력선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전기적인 상황을, 그러니까 전기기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우리가 균일한 전기력선이 형성되는 전기력선의 출발점엔 항상 플러스가 있어야 되고 끝나는 점엔 마이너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저번 시간에 했을 거고요. 이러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위쪽 아래쪽에 고르게 퍼져 있는, 모여있는 이런 그 전기적인 기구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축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하를 모아두는 장치죠. 근데 그 전하를 모아두는 장치가 플러스 마이너스 단독으로 모으는 게 아니고 항상 같이 모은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 축전기에 대한 얘기는 뒤에서 다시 할 거니까 그런, 아, 그런 기구가 균일한 전기장을 만드는구나 라는 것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결국은 어느 지점에서나 전기장이 똑같은데, 그러면 전하량도 똑같으면은, 그러니까 어떤 특별, 어, 어떤 특정한 전하가 균일한 전기장의 어느 지점에 놓이더라도 전기력의 크기가 똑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전기력은 큐이니까요. 그런데 그게 여러분들 마치 어떤 상황하고 똑같냐면, 지표면 근처에서 여러분들이 물체를 던지게 되면은 물체가 어느 지점에 있더라도 받는 중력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지표면 근처에서의 중력장 문제하고 다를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즉, 저번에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전기력을 중력하고 비교할 수 있어서 중력에서 적용할 수 있는 모든 물리학적 상황을 전기력에도 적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사실은 지표면 근처에서의 중력 상황도 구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만 정의하면 될 거냐면, 마치 지표면 근처에서, 지구 지표면 근처에서 중력 가속도가 있는 것 같은 G'이라고 하는 새로운 중력 가속도가 있는 것 같은 중력장의 운동과 똑같이 취급하면 문제 상황이 훨씬 더 쉬워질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다뤘던, 역학에서 다뤘던 포물선 운동이라든지 자유낙하 운동, 연직 상방 운동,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다 이런 균일한 전기장의 상황 속에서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 받는 힘의 크기가 큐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정해진 값이고, 이게 여러분들 중력처럼 취급해서 엠지 프라임이라고 하는 어떤 중력 가속도를 받는 녀석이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냥 어떻게 취급해서 문제를 풀면 되냐면 이 G'이라고 하는 것이 엠분의 큐이라고 하는 것으로 정의를 해버리고 마치 중력장을 받는 물체의 운동 상황처럼 풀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중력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그림, 여러분들이 보는 왼쪽의 에이번 그림은 중력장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전기장 방향을 형성해 줬기 때문에 가능한 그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익숙하지만 오른쪽 그림 같이 전기장을 오른쪽 방향으로 플러스 X 방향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방향으로 전기장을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포물선 운동이 포물선 운동의 기준이 되는 중력가속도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거 여러분들 이해, 이거를 좀 더 쉽게 여러분들한테 익숙하게 풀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면 되겠죠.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서 이걸 쳐다보면은 아, 여러분들이 평소에 경험하는 포물선 운동 상황이죠. 근데 꼭 그렇게 여러분들 꼭 고개를 돌릴 필요는 없죠. 눈에 띄게 종이를 돌리면 됩니다. 종이를 오른쪽으로 구십 도 정도 돌리면 되겠죠. 어찌됐든 농담이고요. 이거 여러분들 V라고 하는 속력으로 출발한, 초기 속력으로 출발한 어떤 전하가 V'이라는 속력으로 얘네들의 어떤 그 포물선 운동을 하는 나중 초기 속도와 나중 속도가 결정돼 있고 G'이라고 하는 중력 가속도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들 사이에 어떤 관계식이 성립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조금만 이제 여담으로 얘기해 볼 건데, 지금 이 그림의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벡터 해석에 대한 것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그냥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서 언급해 주려고 합니다. 뭐 X축, Y축으로 분리해서 푸는 거는 잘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게 여러분들 어떤 관계식이 성립돼야 되냐면 이 V와 V', G' 사이에 속도와 속도 변화량에 대한 벡터 관계가 성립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속도 변화량이라는 건 V' 빼기 V잖아요. 근데 그걸 꼭 여러분들 특정 X축, 특정 Y축으로 정의해서 풀지 말고 그냥 벡터 그 순수하게 그 자체로 풀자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V 방향의 속도의 V의 크기였다고 한다면 V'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이쪽 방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 크기가 어느 방향으로만 변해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냐면 이게 여러분들 만약에 V 벡터라고 하고 요게 V 벡터라고 하고 요게 V prime 벡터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 벡터 뺄셈 배웠을 건데 V prime 빼기 V라고 하는 건 V의 머리에서 V prime 쪽으로 이렇게 그어주면 델타 V죠. 근데 그 델타 V가 바로 무엇 때문에 생겨난다는 거냐면 G prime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생겨난다는 걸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G prime의 T라고 하는 것을 곱해주게 되면은 얘네들이 벡터 삼각형이 그려지면서 이 삼각형의 세 변에 해당하는 길이의 그 각도와 이제 길이의 관계가 성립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그림의 V와 V prime은 어떤 특수한 삼각형은 아니니까 사실은 큰 의미를 갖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직각 삼각형 모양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이등변 삼각형의 모양이거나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V와 V prime, G prime에 대한 관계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미 일 단원에 이제 포물선 운동 단원에서 선생님 책을 제대로 보는 학생이라면 이제 벡터 해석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보고 왔었을 거고요. 사실은 속도에 대한 벡터 해석뿐만이 아니고 뭐에 대한 벡터 해석도 가능하냐면 변위에 대한 벡터 해석도 가능합니다. 그거를 선생님이 예제로 갖고 왔습니다. 선생님 뒤에 책의 연습 문제 거의 뒷번호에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뭐 풀기 어려워하는 문제일 수도 있고 한 번은 해석, 그 한 번은 해설해주고 싶어서 가져온 예제입니다. 자, 일단은 좀 쉬운 예제부터 볼 건데, 자, 그림과 같이 작은 플라스틱 공을 여러분들 전하량 Q로 대전시켜 가지고 가벼운 줄에 매달아서 세타만 전기장 속에다 놓았더니 세타만큼 기울어진 채로 정지한 겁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 각도가 세타라고 할 때 줄에 걸리는 장력의 크기를 구해보자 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전, 균일한 전기장 영역에 있는 전하가 이제 전기력을 받아서 운동하는 물, 운동하는 물체, 사실은 이거는 평형인, 평, 힘 평형이 돼서 정지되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보통 중력도 생각하고 전기력도 생각해야 되는 문제도 가끔씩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은 이제 그 단서 조항으로 중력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거나 중력 가속도를 주면은 아, 중력도 고려해야 되고 전기력도 고려할 수 있는 상황도 있구나 라는 걸 생각하면 되고, 대부분의 문제들은 중력에 대한 언급이 없으면 거의 전기력에 의해서 운동하는 것만 생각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전기장이 너무 세서 중력을 거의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언급이 있기 때문에 중력도 고려하고 전기력도 고려해서 풀어보자라는 거고요. 참고적으로 얘가 여러분들 양전하인지 음전하인지 표시가 안 돼 있는데 당연히 음전하겠죠. 생각해보면 이 Q라고 하는 플라스틱 공에 작용하는 힘이 세 가지가 있어야만 이게 이런 상황이 가능한 건데, 이쪽 방향으로 여러분들 장력이 있어야 될 것 같죠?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뭐가 있어야 될 것 같냐면 중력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제삼의 힘이 존재하지 않으면 지금 그림과 같은 이 상황이 존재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큐이라고 하는 것이 전기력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작용해야 되고 장력이 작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분들 엠지라고 하는 중력이 작용해야 될 건데 에프지가 작용해야 될 건데, 선생님 여기 중력 가속도는 줄 필요가 없나요? 이게 문제에서 여러분들 답을 구하기 위해서 장력만을 구하기 위해서는 에프지를 굳이 줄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렇고요, 실제로. 자, 어떤 관계가 성립해야 되냐면 이 세 개가 여러분들 단순히 그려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당연히 벡터 합이 영이어야만 정지하는 거죠. 힘 벡터 합이 영이어야죠. 알짜 힘이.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여러분들 옮겨 볼 겁니다. 옮겨서 이렇게 옮겨보고 여러분들이 얘도 이렇게 옮겨보면은 얘네들이 어떤 삼각형을 그려야 되냐면 직각삼각형의 관계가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보고 있는 여러분들한테 그려준 그림에서 얘가 F, 에프이에 해당하는 값일 거고요. 얘가 에프지에 해당하는 값일 거고요. 얘가 T에 해당하는 값인데 딱 봐도 여러분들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가 세타일 거고 에프이와 T 사이에 어떤 관계식이 성립하는 걸 아냐면 사인 세타의 관계가 성립하는 거 알겠죠? 그래서 T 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이 얼마냐면은 에프이라고 하는 큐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건데 여러분들이 이걸 이용해 가지고 장력의 크기가 얼마인지 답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인 세타분의 큐이다 라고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책에 여러분들한테 추가 문제 상황도 해설지에다 넣어줬는데 그게 여러분들 공의 질량을 한번 구해보라는 거죠. 이제 중력 가속도를 G라고 취급하고 한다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중력 그 얘네들의 플라스틱 공의 질량까지도 얘기할 수 있는데 얘네들의 질량이 당연히 어떤 관계식이 성립해야 되냐면 엠지라고 하는 것의 탄젠트 세타가 Q일 거니까 우리가 엠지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이 큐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질량 값을 유추할 수 있겠죠. 중력 가속도 값을 준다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M이라고 하는 것이 G 탄젠트 세타분의 Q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구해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 상황을 분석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균일한 중력장, 그러니까 사실은 전기장으로 중력장을 구현한 건데 균일한 전기장 안에서 이제 얘네들이 포물선 운동할 때 변위 벡터의 관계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걸 하나 다뤄볼 건데 참고로 이 문제가 그냥 보기에는 어려워 보이지만 이걸 여러분들이 변위 벡터 문제로 해석하면 좀 더 쉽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번 소개해 줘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푸, 푸는 다른 방법도 가르쳐 줄 건데 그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해결해 보시고요. 자, 연습 문제에 있는 연습 문제 거의 뒷번호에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균일한 전기장이 형성돼 있는데 속력 V로 입사한 전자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정확히 어디 점을 들어오냐면 왼쪽에 중간 지점을 통과해서 들어갑니다. 근데 그 방향의 연장선을 쭉 이어보니까 Q점이라고 하는 쪽으로 들어가는 녀석이라고 하네. 그런데 이 세타 방향으로 세타만큼 이루어진 그 기울어진 그 각도 방향으로 Q점을 향해서 입사한 녀석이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균일한 전기장 영역에 도달하게 되면 전기장으로부터 전기력을 균일하게 받을 건데 문제는 얘는 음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여기 음전하라는 말이 따로 있진 않지만 이게 여러분들 음전하여야만 전기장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중력을 받을 거고 중력 가속도가 어느 방향으로 형성될 거냐면 위쪽으로 형성되겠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이런 포물선 운동을 그린다는 것 자체가 결국은 중력 가속도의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취급해야만 가능한 일이냐면 이쪽 방향으로 취급해야만 가능한 일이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포물선 운동을 해서 점 P를 빠져나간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때 여러분들 전기장의 크기를 구해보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처음에 여러분들 이 전기장의 크기를 구하는 것을 그냥 이 문제만 보면 조금 그림에 현혹돼서 여러분들 좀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쌤이 한 가지만 대표적으로 소개해 줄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쪽에서 여기까지의 그 가상의 어떤 선을 그어보면 이게 여러분들 뭐처럼 취급할 수 있냐면 이러한 빗면에 V의 속도로 쏘아진 물체가 중력가속도 G prime 방향으로 포물선 운동하면서 빗면의 최, 최저점에 도달하게 될 때 이때 여러분들 중력가속도 값을 구하는 것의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전기장을 구하는 문제가 뭐하고 결부돼 있냐면 G'을 구하는 것과 결부돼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G'이 M분의 Q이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M하고 Q 값이 주어져 있으니 여기 여러분들 전기장을 구하는 문제가 결국 중력가속도가 얼마인지를 구해내는 문제겠죠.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위, 이제 빗면 자체가 여러분들은 항상 이러한 빗면에 이렇게 던져진 물체만 보다 보니까 헷갈릴 수 있지만 위쪽 방향으로 서 있는 빗면이다라고 생각하면 전혀 무방한 문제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계산하면 될 거냐면 X축과 Y축으로 분리해서 여러분들이 X축 방향으로 등속 운동, Y축 방향으로 등가속도 운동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변위가 여러분들 X축 방향으로 L이고 그 Y축 방향으로 L의 탄젠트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그림에서 가상의 선을 그었을 때 알 수 있는 각도가 얘가 세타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는 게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X축, Y축으로 분리하, 그러니까 거의 묻고 따지지도 않고 X축, Y축으로 분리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풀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풀지 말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풀어볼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하면 될 거냐면 결국 얘네들의 변위는 얼마만큼 변했냐면 들어와서 여기까지 이만큼의 변위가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 변위 벡터를 선생님이 구해볼 건데 이 변위 벡터라고 하는 게 이쪽 방향으로 점 P 방향으로 이만큼이 변위 벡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값이 여러분들 변위 벡터다, R 벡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R 벡터는 그냥 L과 어떤 관계에 있냐면 코사인 세타분의 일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델타 R이라고 하는 것이 코사인 세타분의 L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주어지는 변위 벡터의 크기고 방향은 저렇게 주어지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풀 수 있을 거냐면 얘네들의 속도 방향, 속도 방향 쪽으로 선생님이 만약에 가속, 중력 가속도 G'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얘네들이 어떤 방향으로 쭉 진행을 할 거냐면 들어와서 점 P까지 여러분들 그 우리가 그냥 쭉 직진할 거 아닙니까? 만약에 중력 가속도 G'이 없다면요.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이 V 곱하기 델타 T라고 하는 것이 델타 T라고 하지 말고 그냥 T라고 합시다. 그래서 브이티라고 하는 값이 여러분들 이만큼의 변위 벡터를 만들어낼 건데 등속 운동이라고 가정했을 때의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은 점 Q에 도달하지 않잖아요. 왜 그러냐면 얘가 중력가속도 방향으로 변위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중력가속도 방향으로의 변위라는 건 G'의 크기로 이분의 일 G' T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벡터 삼각형이 그려지게 되는데 이 벡터 삼각형은 굉장히 특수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인 게 눈에 띄죠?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 각도가 똑같을 거니까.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여기서 어떤 그 값이 똑같아야만 가능한 일이냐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야만 가능한 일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시간에 대한 것이 금방 나오는 게 코사인 세타분의 L이다 라고 하는 것이 브이티다 라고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고 결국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냐면 V 코사인 세타분의 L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시간에 대한 것이 금방 나왔죠. 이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얘를 어디다 대입하냐면 이 t를 여기다 대입하면 결국 그 뭐야 윗방향으로의 변위가 나오게 되는데 그 윗방향으로의 변위라는 게 사실은 뭐하고 똑같을 거냐면 이 곱하기 L 탄젠트 세타하고 당연히 똑같겠죠. 왜냐하면 L의 탄젠트 세타의 두 배만큼 해당하는 것이 위쪽 방향으로의 변위니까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건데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에 G 대신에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구해야 될 M분의 큐이를 집어넣고 그래야만 전기장을 구하겠죠. 그리고 V 코사인 세타분의 L이라고 하는 것에 전체 제곱을 해주게 되면 그 값이 이엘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으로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 정리해 보면 뭐에 대한 결과를 얻을 수 있냐면 전기장에 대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건데 그건 여러분들 개인적인 과제로 맡깁니다. 그래서 전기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구해지냐면 큐엘분의 이의 엠브이 제곱에 사인의 이 세타다라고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거나 또는 여러분들 배각 공식이 좀 익숙하지 않은 학생이라면 큐엘분의 엠브이 제곱에 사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결론도 내릴 수 있을 거니까, 왜냐하면은 사인 이 세타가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 답을 적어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 자, 오늘은 쌤하고 균일한 전기장 영역 속에서 이제 균일한 전기력선이 형성되어 있는 전기장 영역 속에서 중력가속도 G'을 새로 정의해서 마치 중력장처럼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한 것을 알아봤습니다. 사실은 원래는 전기력의 문제로 풀어야 되는 거지만 중력장처럼 문제를 푼 거고요. 사실은 뭐 그렇게 풀더라도 전혀 무방하다라는 것을 얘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이 제법 많이 나오니까 규, 그러니까 중력장을 그 중력장을 구현한 전기력으로 중력장을 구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역학 문제처럼 이제 나오는 것들이 제법 많이 있으니까 연습 문제도 여러분들 꼼꼼히 풀어보시고요. 꼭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항상 열심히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